하루 종일 그댈 보다가 아무것도 보이질 않나 봐. 세상 속 모두 어둠이 돼버린데도 너와 나는 빛나고 있을 거야. 하나뿐인 빛나는 널 사랑할게. 별이 빛나는 날, 이날에 춤을 춰봐요. 그대 빛나는 날, 그대와 춤을 춰봐요. 별이 빛나는 날, 이날에 춤을 춰봐요. 그대 빛나는 날, 그대와 춤을 춰.
쿠바에 갔더니 길에서 만나는 여자건 남자건 한국 하면 LeeMinHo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LeeMinHo 그렇게 <laughs> 이야기합니다. 결국 한국 이퀄 LeeMinHo 배우였습니다. 우리 배우 LeeMinHo 씨를 쿠바에 한 번만 모시고 가면 우리 대한민국과 쿠바의 국교는 금방 정상화될 텐데 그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오늘 이 기회를 빌어서 LeeMinHo 배우님께 다시 한번 우리가 한번 그 한 쿠바뿐만 아니라 우리 중남미의 한국의 국가 브랜드를 높이는데 같이 논의해보자는 그런 제안을 하면서요.
하루 종일 그댈 보다가 아무것도 보이질 않게 됐나봐. 하나뿐인 빛나는 널 사랑할게. 별이 빛나는 날, 이날에 춤을 춰봐요. 그대 빛나는 날
我女儿的偶像，LeeMinHo 先生。
춤을 춰봐요. 그대 빛나는 날, 그대와 춤을 춰봐요. 별이 빛나는 날, 이날에 춤을 춰봐요. 그대 빛나는 날, 그대와 춤을 춰봐요.
이날에 춤을 춰봐요. 그대 빛나는 날 그대와 춤을 춰봐요. 별이 빛나는 날 이날에 춤을 춰봐요. 그대 빛나는 날 그대와 춤을 춰봐요.
자랑스러운 우리 시대의 스타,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한류의 주인공 배우 LeeMinHo 씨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한국 방문의 홍보대사이죠. 푸른 바다의 전설을 통해서 중국 웨이보 영화의 밤 아시아 영화 선봉 인물상 등등을 수상한 주인공입니다. 국가 브랜드 문화부문 대상 배우 LeeMinHo, 우리 모두의 박수를 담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힘차게 격려해 주십시오. 네, 배우 LeeMinHo 씨에게 드디어 이 국가 브랜드 대상 문화부문 그 상이 주어졌습니다.
그대 때문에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자꾸 웃게 돼 아무 일도 없는데. 그대는 나의 별빛, baby I love you. 그대는 나의 태양 and I love you so. 얼마나
네, 일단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영광스럽고요. 제가 지난 몇 년간 한 지구 두 바퀴를 돌 정도로 해외를 많이 다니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고, 그리고 또 그분들의 서툰 한국말로 진심이 담긴 편지들과 그런 얘기들을 들었을 때 정말 많은 감동들을 받았습니다. 한국 문화 한류가 이제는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정말 오랫동안 잘 지속되고 있는 하나의 문화인데요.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이 앞으로도 정말 많은 도움 주셔서 저도 이제 추후에 후배들에게 또 좋은 한류 문화를 잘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선배가 되고 싶고요. 정말 열심히 잘 활동해서 앞으로도 국가 브랜드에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댄 몰라요. 정말 몰라요. 내 마음을 얼마나 유치할까요? 어린 나이라도 이 정도일까? 너무 행복해서 눈물이 나요. 부족한 내가 그댈 원해요. 그대는 나의 별빛, Baby I love you. 그대는 나의 태양 And I love you so. 얼마나 그대인지 나 얼마나 원하는지 그댄 몰라요. 정말 몰라요. 내 마음을 왜 이제서야 왔나요? 얼마나 기다려왔는데 마치 꿈인 것만 같아요. 이별의 짐이란 마저 그대란 사람 앞에 아무런 소용없죠. I love you. 눈부셔요 그대 때문에 별빛이 아름다워 그대 때문에 사랑해 불러봐도 널 사랑해 외쳐봐.
해외에서 한국 배우로서의 입지를 확실하게 구축하시고 한국을 이끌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성함은 LeeMinHo.